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조언 부탁드립니다. 글쓰기에 앞서 정말 한숨부터 나오는데요. 저랑 예비신랑은 내년 오월에 결혼식을 올립니다. 예비 시아버님은 원래 대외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시의원도 하셨었고 각종 봉사활동 등등 여러 가지를 하시고 평소 취미가 기타 치는 거랑 노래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저희 결혼식에 본인이 축가를 부르시겠다고 하십니다. 노래 잘 부르시면 그럴 수 있죠. 근데 이건 못 들어줄 정도로 음치세요. 게다가 같이 대외 활동하는 친구분들이 밴드처럼 연주를 해준다는데 동영상 한번 보고 기겁을 했어요. 완전히 오합지졸이에요. 드럼은 박자도 안 맞고 베이스도 엉망의 가운데에서 마이크 잡고 고래고래 노래하는 시아버님까지. 게다가 매번 멋내신다고 머리 파마하고 흰색 정장을 입고 부르시는데 이건 완전히 마이콜이 따로 없습니다. 뭐라 거절하기 애매해서 저희 이미 섭외한 축가 가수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도 자기가 노래해주고 싶다고 요즘 매일 연습 중이시랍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 노인네 왜 그렇게 주책바가지냐고 그렇게 부르고 싶으면 동네 노래방 가서 부를 것이지 하객들 앞에서 쪽팔리게 상상하고 싶지도 않다고 하세요. 더 짜증나는 건 예랑이의 태도입니다. 아빠 소원이라는데 한번 들어주자고 친구한테 축가 부탁하고 그 뒤에 피날레처럼 장식하자는데 하객들 고막 썩을 일 있냐고요. 그것도 노래를 잘해야 들어줄 만하지 노래도 못하는데 선곡도 죄다 칠공팔공 가요들만 고른다고요. 제가 자꾸 짜증내니까 예랑이도 지친다며 그렇게 싫으면 네가 직접 아빠한테 말하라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축가뿐만이 아니라 이 일을 시작으로 매사에 시아버님이 분수 모르고 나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야 하는데 그걸 모르실 것 같아요. 저 진심으로 음치 시아버님 때문에 결혼 중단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의 댓글과 조언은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